So give me more, a little more, yeah, more. Whoa.
Give me more.
Peace, VAV, Hello, we are VAV. 네, VAV 2019 We Live 유럽 투어. 네, 저희 VAV가 바로 유럽 팬분들 찾아갑니다.
유럽은 저번 세뇨리타 투어 후 거의 1년 만이에요.
그렇죠.
네, 진짜 오랜만인데 저희가 어떤 나라에 가게 되죠?
Ich vermisse dich 독일 쾰른,
세레틀렉 헝가리 부다페스트,
Bonjour 프랑스 파리,
See you guys UK 런던,
Muito prazer 포르투갈 리스본.
네, 이렇게 저희가 5개의 나라에 가게 되었는데요. 저희 VAV랑 함께 즐길 준비 되셨나요?
예!
투어의 자세한 내용은 K 이벤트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네, 그럼 지금까지 VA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Give me more.
그때 만나요.
1위를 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공약 하나 시원하게 예, 대휘 씨가 <laughs> 머릿속에 평소에 생각했던 거 하나 얘기해 주시죠.
뭐가 있을까요?
예. 아니, 다른 멤버들이 예, 동현 씨.
하나 있습니다. 저희가 뮤직비디오 촬영을 할 때 다들 이제 안대를 썼잖아요. 그래서 한 1절 정도는 안대를 쓰고 하다가 안대를 풀고 뭔가 멋있는 그런 무대를 보여드리면 우리 에비뉴들이 좋아하지 않으실까.
눈이 나야. 말보다는 몸이 앞서가잖아. I wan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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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t you. 오늘도 내가 밝은 너의 빛이 되어줘. 나나나나나나 사랑의 눈이 나야.